안녕하세요 여러분, 러브타미나입니다. 오늘은 다음 주 흐름을 타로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앞에 네 가지의 파일이 있는데 마음에 드시는 파일을 하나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 초 정도 시간 드리겠습니다. 다 고르셨을까요? 자, 지금부터 제가 여기는 보라, 여기는 연두, 여기는 하늘, 그리고 여기는 분홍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께서 어, 색깔에 맞는 타임라인으로 가셔서 들어주시면 되고요. 먼저 보라부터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라를 선택해 주신 분들, 자, 여기가 애정, 건강, 취업, 그리고 시험, 여기가 금전입니다. 그리고 애정, 건강, 취업과 시험, 금전. 자, 조언 카드는 여기다 일단 둘게요. 괜찮으실까요? 네. 자, 그러면은 일, 자, 보라를 선택해 주신 여러분들의 다음 주의 흐름을 한번 살펴볼 텐, 살펴볼 텐데요. 어, 먼저 애정 부분에 있어서는 뭔가 갑작스러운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두 분 사이의 어떤, 어, 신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트러블이 있을 것 같은데, 음, 약간 좀 심하게는 좀 이별이나 어떤 정신적으로 큰 사건이 있을 것 같고요. 어, 뭔가 거짓말을 들키거나 거짓말이 문제가 되어서 두 분 사이의 관계에 좀 뭔가 크게 변화가 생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건강 같은 부분은 여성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다면은, 음, 부인과 쪽에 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남녀 모두 공통으로 순환기 부분에 좀 내부적으로 순환기 그런 부분에 좀 트러블이 있을 것 같으니까 어, 림프 마사지 이런 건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좀 순환이 잘 되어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좀 유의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어, 그리고 취업과 시험 부분에서는 혹시 여러분들이 내정자이시면은 그 공부를 디테일하게 안 하셨지 않았을까? 예, 좀 공부를 좀 디테일한 부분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정자가 아니라 하시면 그쪽에 내정자가 있을 수도 있어요. 여기서 준비를 좀 하셨, 해야 할 것 같고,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어, 일하신 만큼 금전적 보상은 있을 거예요. 음, 아마 다음 주가 월급 주간일 수 있겠네요. 네. 근데 좀 돈이 나갈 곳이 보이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청구서가 좀 줄줄이 <laughs> 온다던가 아니면 여러분의 돈을 노리는 누군가가 주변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점 여러분들이 좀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좋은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좋은 카드는 어, 일단 여기 보면 이 많은 허브들이 있죠. 이제 좌욕을 하는 그런 그림인데 이게 뭐냐면은 어떤 이 내부의 장기 기관들이 우리의 목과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스토리가 담긴 사실 그런 그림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내면의 이야기를 좀 솔직하게 하시고 두려움 없이 자신의 어떤 본심, 내 속마음, 진짜 마음을 크게 주위에 여러분들이 좀 이야기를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본인의 목소리를 크게 내시고요. 이 역시 마찬가지로 약간 일맥상통한 그런 카드 내용인데요. 어떤 음, 커뮤니케이션을 좀 정, 명확하게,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 좀 정직하게 이야기를 하는 게 좋고, 뭐 만약에 여러분들이 거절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런 입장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지만은 자신 있게 용감하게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를 하시고, 어, 참지 마시고 본인의 이야기를 말씀하시고, 그리고 상대편의 이야기를 좀 찬찬히 들어보시라는 그런 내용의 조언이 나왔네요. 자, 그러면 보라색 여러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하늘색인가요? 네, 하늘색. 음, 그 다음에 자, 어, 하늘색을 골라주신 여러분께서는 자, 애정관계에 있어서는 뭔가 여러분께서 음, 새로운 시작 단계, 그러니까 한 가지가 마무리 되실 것 같아요. 한 가지가 완전히 끝이 나고, 근데 뭐 그게 나쁘게 끝이 난다는 거는 아니고요. 어, 여러분들이 뭔가 건설적인 방향으로, 새롭고 좋은 방향으로 시작하기 위해서 정리가 뭐가 하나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정말 물질적으로, 물리적으로 뭐 두 분 중에 한 분이 멀리 전근 아니면 발령이 나셔서 이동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마음에 거리감이 생기셔서 두 분이 생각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자, 우리 재고의 시간을 가져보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아마 더 좋은 결과를 위해서 정리를 하는 시간이니까 너무 두려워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건강. 건강은 음, 아프셔, 아프시거나 뭔가 병이 있었던 분들은 아마 이번 주부터는 좀 좋아지실 거예요. 좀 회복의 기미가 보이고, 근데 회복이니까 너무 무리는 하지 마시고요. 음, 만약에 건강하신 분이라 하면 검진을 좀 잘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뭔가 내가 몰랐던 부분, 감춰져 있던 부분, 뭔가 잠복해 있던 것들, 그런 것들이 발견될 수 있으니까 어, 검진을 한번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취직과 시험 같은 경우는 어, 여러분들이 좋습니다. 뭐 에너지가 회복이 되고 일상으로 또 복귀를 하실 수 있는 그런 활기를 가질 수 있는 경우가 생기는데, 어, 여기에서 여러분 만약에 일 차의 시험에 합격을 하셨잖아요. 그러면 이 차 준비하실 때 어떤 새로운 사람이나 방법은 도입하지는 마시고 본인이 원래 하셨던 방법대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누군가가 이게 지름길이다, 이게 속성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도 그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원래 하셨던 방법이 좋을 것 같고, 아, 그리고 내가 일 차를 붙었으니까 조금 이, 요 정도로 하면 되지 않을까, 좀 과도한 자신감, 네, 이런 부분은 조금 내려놓으시고 그냥 자만하지 마시고 계속, 예, 겸허하게 겸손한 마음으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약간 돈을 쓰실 일이 생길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뭐, 음, 아마 이런 것 같네요. 이렇게 시험에 붙고 이렇게 취직을 하셨으니까, 아니면은 준비 때문에 어떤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 돈 쓰실 일이 생길 것 같거든요. 뭐 취직하면은 가방도 사야 되고 옷도 사야 되고 정장도 뭐 그렇고 구두도 그렇고 살 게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그런 것들, 아니면은 그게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대출을 내셨던 분들은 이제 대출 상환을 다 하신 거죠. 대출을 다 빚을 갚고 끝났는데 또 여러분께서 뭔가 대출이나 이렇게 큰 돈을 좀 생각하시고 계실 수도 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만 좀 유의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조언 한번 볼게요. 어, 카카오 옥저버 나왔네요. 이 카카오 같은 경우는 예전에 그런 고대의 의식을 할 때 그런 어떤 신성한 메시지 그런 것들을 받기 위해서 이걸 마셨대요. 그러니까 순수한 카카오가 그 이게 혈맥을, 혈류를 좀 빨리 돌게 하고 우리 박, 심박수를 올리니까 아무래도 그런 피가 혈액, 그 심장으로 가서 마음이 오픈 마인드가 된다, 오픈 하트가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고대인들도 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카카오를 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랬듯이 여러분도 그러니까 어떤 정말 강력한 여러분들 어떤 지혜나 듣고 싶은 목소리 이런 건 사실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마음속에 진짜 목소리, 그 부분에 신경을 좀 한번 써보시고요. 음, 좀 인내심을 가지고 우주가 일하는 속도와 여러분의 속도를 좀 맞춰보세요라는 그런 내용의 메시지 카드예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이것도 마찬가지고 옵저버, 그러니까 관찰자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멀리 망원경을 보고 있는데 어떤 행동을 하시거나 반응을 하시기 전에 좀 몇 발짝 떨어지셔서 어, 관찰을 좀 하시는 게 좋겠다. 이게 나타나는 게 뭐 객관성이라던가 통찰 이런 부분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거리를 좀 두고 중립적으로 관찰하시는 게 어, 이번 주 카드가 주는 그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늘색 리딩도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연두. 자, 우리 연두는 뭐라고 할까요? 애정, 건강, 취직, 시험, 그리고 금전입니다. 애정, 건강, 취직, 시험, 금전, 그리고 조언 카드. 네. 어, 어, 애정은 여러분 이번 주에 뭐 이렇게 새로운 소개팅을 하시나요? 예, 되게 좋으신 것 같은데. 어, 새로운 시작이나 어쩌면은 소울메이트를 만나실 수도 있고 또 이상형을 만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분은 뭐 외면도 뭐 멋지시겠지만 내면도 되게 멋진 그런 분이 나타날 것 같네요. 어, 그런데 여러분이 너무 좀 이성적으로 아, 저 사람의 흠은 뭐지 이렇게 막 찾아보시려거나 <laughs> 너무 이렇게 분석하시거나 판단하시거나 그러실 수도 있으니까 그러시지 마시고요. 그냥 이번 주에는 어, 즐겁게 이렇게 즐거움 가득하니까 그걸 그대로 이렇게 누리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커플이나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약간 감정적으로 어떤 문제가 생기지 않으시도록 그, 그 부분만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건강 같은 경우는 음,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약간 뭐 <laughs> 화를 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버럭버럭 하실 수 있거든요. 감정적으로 욱하실 수가 있는데 그거에 따른 약간 혈압? 이런 부분을 좀 조심하시고요. 아니면 급하게 어디를 가시거나 움직, 이동하실 때 차량 같은 거 조심하시고 본인이 운전을 하실 수도 있잖아요. 본인 운전하실 때 음, 신호 같은 거 이런 거 너무 급하게 성급하게 가지 마시고 보행자분들도 마찬가지세요. 그런 거는 좀 지금 급하게 움직이고 이런 거는 안 좋으니까 조금 한 박자 느리게 움직이시는 게 좋겠네요. 그러니까 뭐 감정적으로도 그렇고 물리적으로도 그렇고 이렇게 급한 거 좋지 않습니다. 이번 주는 좀 그런 거 조심하시고요. 취직이나 시험 같은 경우는 어, 여러분들이 면접날이나 시험날 소지품을 좀 잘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 뭔가 그거 잊어버려서 뭐 신분증 같은 거 이런 거 잃어버리셔가지고 약간 여러분들이 좀 급한 마음에 뭐 규칙을 약간 무시하시거나 그래서 그게 좀 트러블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차분하게 준비물 같은 건 더블 체크를 하시고 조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금전 같은 경우는 이번 주 굉장히 여러분들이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기회를 그냥 보내실 수도 있는데 그게 나쁜 게 아니라 굉장히 본인이 이성적으로 쿨하게 판단하시는 거죠. 어, 이번은 아니고, 그러니까 다음번에 그러니까 성급하게 투자나 뭐 공격적인 투자 이런 거는 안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보수적으로 자신 본인의 그 금전을 잘 지켜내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흐름은 안정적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조언을 한번 볼게요. 조언. 음, 이게 여러분 우엉이에요. 여기 보이는 우엉이랑 우엉차인데 이게 뭐냐면은 사실 우엉이 우리 몸속에 있는 간을 깨끗하게 하고 독소를 배출하는 데 좀 효과가 있대요. 그래서 근데 그게 뭐 한 번 마셨다고 해서 효과가 있는 게 아니라 오랜 기간 마셔야 그런 게 섭취를 계속 하셔야 제대로 발현이 되는 거잖아요. 그랬듯이 여러분이 원하는 어떤 변화 이런 부분들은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그 변화가 크고 아주 깊은 변화일수록 시간이 걸리겠죠. 그러니까 좀 더 어, 과정에 여러분들을 좀 맡기시고요. 그냥 음, 내가 아직 투자를 좀 더 한다 하는 그런 식으로 영양분을 좀 더 내가 여기다가 내 꿈에다 묻는다, 뭐 내 희망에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묻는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서 조금 시간을 들이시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그렇지만 이 옆에 카드가 얘기하듯이 이 밀크와 허니가 <laughs> 여러분들의 그 니즈가 실현될 것이다. 바라는 바가 이루어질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막 아기 코끼리가 꿀이랑 우유가 섞인 이 안에서 되게 즐거워 어푸어푸 좋아하고 있죠. 그런 게 이게 여러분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라는 그런 좋은 것들, 그걸 심상화, 그러니까 계속 마음속에 새기시는 거예요. 그 좋았을 때 그 느낌, 달달한 그런 감정을 감사의 마음과 함께 같이 가지고 계신다면은 여러분들의 그 바라는 바는 곧 아주 아주 풍요롭게 잘 이루어질 것이다. 그런 내용입니다. 네. 어, 그러면은 연두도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제 핑크죠. 핑크를 골라주신 분들의 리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애정, 그리고 건강, 취업, 시험, 금전.
애정, 건강, 취업, 시험, 금전. 네. 어, 여기 핑크 분들은 음, 굉장히 강한 애정, 결속. 음, 다음 주 혹시 결혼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뭔가 안정적인 애정, 가정사가 보이고요. 좋습니다. 어, 행복한 삶, 행복한 관계. 근데 뭐 질투하시는 분이 있으신가 봐요, 주변에. <laughs> 두 분의 관계를 좀 뭐, 아니면 고부 갈등이 있으신가요? 가족 중에 좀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럴 수도 있어요. 요즘 무급휴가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집에 계시면서 가족끼리는 화목하고 사이가 이제 많이 좋아지는, 많이 보내는 시간, 시간은 있는데, 약간 무급이니까 여러분들 조금 불안하실 거잖아요. 그래서 금전적으로는 내가 조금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 있다, 이러실 수는 있지만, 음, 애정적 면은 좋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건강. 건강도 되게 좋으시네요. 워낙 뭐 건강한 체질이실 수도 있고, 어, 아니면 회복력이 워낙 좋으신 분일 수도 있고, 관리, 관리를, 자기 관리를 되게 철저하신 분이신 것 같아요. 혹시 다음 주 여러분 그 건강검진 받으시는 분 있으시면은 좀 준비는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건강검진 하시기 좀 전에 뭐 중성지방이 좀 신경이 쓰이신다면은 걷기 운동이나 이런 걸 많이 하셔서 좀 내려주시고요. 음주 같은 거는 좀 삼가를 하시고, 그래서 준비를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취업시험. 어, 취업시험을 이번보다는 다음번을 조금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이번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만약에, 어, A를 준비를 하셨잖아요. 그러면은 A를 만약에 올해, 올해 준비를 하셨으면 이제는 A 말고 다른 쪽으로 한번 바꿔보시는 게 어떠실까요? 이런 게 뭔가 새로운 다른 도전을 시작할 때라는 그런 카드가 나와서 하나를 정리를 하시고 방향을 조금 바꿔보시거나 직군, 직종, 계열 이런 거를 좀 바꾸셔서 한번 도전을 새로 시작하시기에 좋은 시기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왔어요. 어, 그리고 금전 같은 경우는 되게 좋네요. 어, 여러분들이 어떤 경쟁에서 이기셔가지고 국가의 돈, 어떤 뭐 회사, 큰 회사, 남자, 아무튼 그런 뭔가 나라 돈을 받으시거나 지원을 받으시거나 굉장히 좀 여러분한테 경쟁적에서도 우위, 좀 좋은 흐름이에요. 그래서 금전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흐름입니다.
자, 조언을 한번 볼게요. 조언. 음, 조언에서 여기 이게 라즈베리죠? 라즈베리가 나왔네요. 이 라즈베리가 굉장히 이렇게 많잖아요. 이 뜻은 뭐냐면은 그 주변 사람들하고 이렇게 동료들과 함께 좀 협동으로 여러분들의 일을 이렇게 진행을 시키시라는, 시키라는 그런 내용인데, 어, 사실 뭐 팀워크라는 게, 팀워크가 잘 발현이 되면, 잘 되면은 생산성이 굉장히 좋아지잖아요. 음, 그래서 동료들하고 함께 일을 하시되, 음, 여러분이 이미 리더십이나 이런 좀 조직 구성력 이런 게 있으시니까 그걸 믿으시고 커뮤니티나 공동체하고 함께 어떤 프로젝트나 이렇게 실행을 하시면 분명히 결과는 좋게 나올 것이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이 싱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여러분들이 앉아서 뭔가 전략을 짜는 게 중요하다는 내용이거든요. 좀 더 냉철하게 판단을 하시고 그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판단을 하시고 아마 여러분들의 그런 판단이 정확하게 증명이 될 거예요. 뭔 결과로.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좋겠네요. 어, 어떤 분을 누구를 어느 자리에 어떤 업무를 분배를 할 것이고 뭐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들은 누구누구인가를 한번 list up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전략을 좀 짜시면은 아마 굉장히 풍성한 그런 좋은 결과가 나타날 거다라는 그런 내용이네요. 네, 여기까지 해서, 어, 이번 주, 아, 다음 주 운세는 이렇게 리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히 잘 지내세요. 안녕.